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아이 때문에 너무 힘들어 조언 구합니다. 아이 꿈이 어렸을 때부터 대학 병원에서 근무하는 간호사여서 없는 집에서 열심히 일해가며 중학교 때 학원 다 보내줬습니다. 근데 아이가 열심히 한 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이 말로는 간호 특성화고에서 성적을 잘 받아 대학을 간호학과를 나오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특성화고에서 최상위권도 힘들다 하며 우선 일반 고등학교를 나와 간호학과 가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끝까지 특성화고 가고 싶다고 주장했습니다. 특성화고 분위기도 안 좋다 생각해 반대했지만 결국 아이 의견을 존중하여 특성화고를 보내줬습니다. 그러다 요즘 갑자기 일본에 관심을 가지더니 일본 남자친구까지 생겼어요. 매일 번역기 돌려가며 영상통화를 합니다. 일본 아이와 선물도 택배로 주고받고 하며 처음에는 혼자 일본어 공부하는 게 기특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어느 날 그러더군요.
엄마, 나 고등학교 자퇴해서 일본 유학 가고 싶어.
뭐라고? 솔직히 말하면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특성화고 가겠다고 저와 정말 많은 트러블이 있었는데 일 년도 아닌 일 학기 지나고 나서 바로 이러는 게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심지어 저희 집 형편 정말 안 좋습니다. 사 인 가족이 반지하에서 살다가 돈 모아 작지만 방 두 개인 아주 오래된 빌라 구매해서 작년에 들어왔습니다. 아이가 둘이라 방 세 개인 집으로 이사하고 싶어서 현재 저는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주 오 일 공장에서 땀 뻘뻘 흘리며 하루 종일 공장에서 일합니다. 남편은 주말 부부로 일하며 힘든 일하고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집 형편 뻔히 알면서 딸은 슬슬 저를 원망하는 겁니다.
어떻게 딸이 이렇게 간절히 원하는 유학 하나 못 보내줄 수 있어? 정말 너무해. 엄마가 지금까지 내가 해달라는 거 해준 적 있어? 딸이 이렇게 원하는데 어떻게 엄마가 돼가지고 그럴 수 있어?
날마다 이렇게 울고불며 저에게 말합니다. 이제는 밤늦게 일 끝나도 집도 들어가기가 싫으네요. 정말 딸아이가 잘 알 수 있으면 없는 돈 빌려서라도 유학 보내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엄마로서 본 아이는 끈기도 없고 무슨 일을 해도 항상 끝까지 해본 적이 없는 아이라서 제가 믿음이 안 갑니다. 일본이 정말 좋으면 일단 지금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본어 전공으로 대학을 가. 그러면 그때 유학을 보내줄게.
지금 가야 해. 당장 가야 한다고. 유학 보내줘. 그렇게 늦게 가면 뭐가 달라져?
대성통곡을 합니다. 술도 안 마시는 제가 맥주 마시며 이렇게 고민하네요. 제가 너무한 엄마일까요? 저는 제 아이가 너무 철없게 느껴지네요.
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
애가 나이에 비해 너무 철없이 컸네요. 그냥 남친이랑 함께 하고픈 맘에 저러는 것 같은데 거기에 부모 갈아넣지 마세요.
딸 진짜 고일 맞나요? 무슨 애가 저렇게 철이 없나요? 일본 자격증 따지도 않고 대학을 간 것도 아니면서 무작정 남친 때문에요? 너무 근시안적이네요. 집안 형편을 떠나서 누가 그런 걸 허락합니까?
남자 만나러 가려는 거 뻔히 보이는데요. 고일이 무슨 유학이에요? 부자라면 또 모를까? 너무 철부지로 키우셨네요.
해달라는 거 다 해줘서 그래요. 형편 오픈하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딱 잘라야지요. 중졸로 일본 가면 뭐 달라집니까?
제가 고교조기 유학 경험자입니다. 경험상 한국 사회 부적응으로 인한 도피성 유학은 성공하기 힘들어요. 그런 아이 성격상 또 다른 도피처를 찾고 신세한탄만 할 가능성이 높아요. 유학을 보내줘도 나중에 실패 원인을 부모의 재정 지원 한계 등으로 돌릴 가능성이 많아요.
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